버프를, 솔 버프를 먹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두꺼비 같은 그런 일 대일 정글 매치업 정도에서는 사냥꾼의 마체테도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부적을 사시는 편이 더 좋지 않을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등 좀 주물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이런 경우 핑폐소생술을 하면 이즈리얼이 되살아날 수도 있어요. 혼자 먹을 수 있는데 아트록스가 leash를 해주려나 보네요. 마음씨가 따뜻한 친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방어력하고 마방이 증가한 상태로는 W가 끝나자마자 kiting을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방어력이랑 마방이 낮아진 상태로 맞으면 많이 아프기 때문에 체력 손해가 거의 없죠. 안전하게 이 레벨 찍은 후 E를 찍어줍니다. E에는 공격속도 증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찍어주시면 아주 좋은 효율을 받을 수 있어요. 게다가 E의 패시브에 람머스의 다른 스킬이 활성화의 경우 공격속도가 늘어나는, 공격속도가 증가 효과가 계속 받는 그런 핵심 스킬 내용이기 때문에 먼저 도발을 쓰신 후 W나 Q를 사용해 주시면 공격속도가 계속 유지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퍼스트 블러드.
미드가 솔킬을 땄네요. 이런 경우 라인을 같이 밀어주는 편이 좋지만 텔레포트 복귀를 하자고 요청하고 리신 리신을 보였죠. 역시 리신 캠프 돌기가 빠르죠. 조심하라고 칭 찍어줍시다. 아마 죽은 것 같네요. 저런 경우 제가 백업을 가도 괜찮은 상황이었는데 라인도 괜찮고 텔레포트도 있고 왜 텔레포트를 안 탄지는 저도 의문이지만 스킬을 잘못 눌러버렸네요. Q를 누르면서 가려고 했는데 안전하게 잡죠. 라인을 같이 밀어줍시다. 상대는 텔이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올 수 없어요.
요즘 람머스는 더블 선마가 아닌 Q 선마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Q의 쿨이 조금 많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감소하고, 게다가 레벨당 슬로우룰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때려줍니다. W를 풀고 이속이 빨라진 상태로 구르기를 맞춰주십니다. 람머스는 단단하기 때문에 잘 쉽게 죽지 않죠. 괜히 괴롭힐 수도 있으니 먼 곳에서 교환하도록 합시다. 아, 너, 너 설마. 제가 아니랬네요. 끝까지 끝까지 쳐다보는 괜히 줄이야. 신발 같은 경우는 Q, W 스킬에 자기 자신의 이동속도가 육십 퍼센트나 감소되잖아요. 그래서 신속의 장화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신속의 장화는 이동속도 둔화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에 헤르메스와는 다른 거죠. 헤르메스는 시간을 줄여주지만 둔화 효과를 줄여주기 때문에 더 이속이 안 느려지고 적을 쫓거나 할 수 있죠. 남은 거 Q로 먹죠. 남은 리신 동선은 대충 파악했고 같이 돌아주시면 돼요. 리신은 롱 소드가 아니기 때문에 딱히 상관없어요. 역갱을 가줍시다. 혼자 잡았네요. 점프하고 일단 구르기를 쓰고, 아이고 못 잡았네요. 아이고 아까워. 못 잡아도 상관없으니 카정을 해주도록 합시다. 람머스는 정글 속도가 매우 느린 챔피언에 분류되고 있기 때문에 빠른 jungling은 기대할 수 없어요. 리신 지금 여기서 캠프를 챙기고 있죠. 저는 정글 몹을 먹도록 합시다. 미드가 도착을 안 했기 때문에 저 갱킹은 제 데미지만으로 못 잡아요.
Top dive를 쳐주도록 합시다. 좋은 포식자란 사기템이 나왔긴 했지만 궁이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직 ward는 안 박힌 걸로 보이고 당겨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갈 수 있어요. 근데 더블 스킬로 제 위치를 파악해버렸네요. 이러면 시야를 먹으러 갑니다. 제 red 타이밍도 겹치기 때문에 그냥 내려가도록 하죠. Red를 먹은 후에 칼날부리까지 먹고 귀환하도록 하죠. 옷이 싸우네요. 이건 귀환하지 말고 바로 풀줘야 돼요. 리신이 집을 안 가고 있을 수도 있고 지금 blue 타이밍이기 때문에 리신 근처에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nice. 리신을 지진으로 마음껏 잡았네요. 이제 집에 가서 파란색 스마를 파란색 스마와 핑크 ward 하나, 그리고 루비 순양 두 개를 사서 tanking력을 좀 높이죠. 리신과의 맞싸움에서 안 지도록. 그리고 리신은 이 캠프가 다 비어진 후 솔룡을 시도했기 때문에 다음 동선 이쪽으로 제한되죠. 그 제한되는 과정에서 저는 mid gank을 한번 찍을 수도 있고 topgank도 찍을 수도 있죠. Top은 라인에 없으니까 mid 역gank을 보도록 합시다. 레오나가 너무 성급하게 빨리 나왔네요. 이거 퀸이 로밍, 로밍으로 올 각인데요. 잠깐 빼주도록 합시다. 천천히 때려줍시다. 퀸은. 퀸은 무섭지 않아요.
어, 안전하게 탱킹력으로 한타에서 이긴 모습이죠. 리신이 강력한 챔피언이긴 하지만 우리 팀원의 위치 그리고 얼마나 호응을 할 수 있는지 그거 보고 나면 못 이길 챔피언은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어력 많이 높, 높기 때문에 저는 잘 안 죽죠. 스킬이 없었기 때문에 전 정글몹을 먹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걸 모르고 싸움을 더한 것은 제가 백핑을 안 주어도 안 준 것도 잘못이겠지만 팀원을 고려 안 하는 것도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보통 jungling을 위해 제불거인을 먼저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아이템은 그 다음 템으로 이거 많이 버프가 된 망자의 갑옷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망자의 갑옷은 초반 위력적인 에이디 챔피언들을 카운터할 수 있는 요소가 아주 충분하게 많아가지고 리신이 어디로 도망갔는지 모를 것 같아요. 그렇지만 거긴 레오나가 있죠. 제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퀸이 매우 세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 Q 스킬이 마법 데미지에다가 더블유 데미지도 마법 데미지. 주문 포식자에 완벽하게 낚여버렸네요. 이런 경우 빠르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복귀를, 복구를 하려면 루비 수정 하나보다 제불거인 코어 아이템 하나가 나오는 경우도, 나오는 경우가 더 좋을 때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는 과감하게 루비 수정을 팔고 제불거인을 먼저 올려 jungling을 좀 더 앞서기로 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리신이 근처에 있네요. 막 음파, 강타 같은 걸로 뺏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빠르게 먹어줍니다. bottom 쪽으로 내려가는 것은 시야가 있기 때문에 합갱을 한 번 더 찌른, <clears throat> 찌르는 각이 보이네요. 저는 이거는 직선갱도 가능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직선으로 가줍니다. 리신이 대기하고 있었지만 빠른 속도로 가서 비벼줍니다. 여기 팍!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퀸이 예상과 다르게 매우 강력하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방어력 아이템부터 먼저 구비해주신 편이 좋아요. 사실 닌자의 신발이었으면
적을 처치.
어, 개의치 않게 잡았을 것 같은데 W, <clears throat> W의 이속 감소 때문에 신속의 장화를 선택해주는 것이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더 좋습니다. 저는 top쪽 캠프를 다 먹었기 때문에 top쪽에 더 투자할 시간이 없고, 리신도 top쪽 캠프를 먹으면서 역갱을 받기 때문에 서로서로 포즈에서 만나는 삼 대 삼이나 이 대 이가 벌어질 것 같아요. 이건, 이런 경우 레드를 빨리 먹고 백업을 가줍시다. 미드는 퀸의 로밍에 죽었지만 이즈가 아직 일 대 일이란 상황을 생각하고 막 압박 중이군요. 저걸 봐주도록 합시다. 퀸까지 붙으니까 투텔로 싸먹어보죠. 텔을 너무 일찍 탔어요. 이런, 이런 경우 라인은 라인대로 손해, 그리고 정글은 정글대로 손해.
적을
천천히 다 잡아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런 경우는 쫓아가면 안 돼요. 딸피라고 쫓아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잘 큰 경우에서는 쫓아가도 상관없지만 그냥 자기 스킬 이런 걸 믿고 하기에는 상대의 노림수에 당하기 쉽기 때문에 내가 스킬을 보유한 여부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적이 나한테 할 수 있는 텔레포트라든지 스펠 여부 상황 그런 것을 체크하고 나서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트록스도 리신과 퀸만으로는 절 자기를 못 잡은 걸 알기 때문에 들어간 것 같아요. 저보다 판단력이 좀 더 좋았네요. 에이디들의 카운터이기 때문에 람머스는 야스오와 싸워도 문제없이 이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막 싸우던 팀원들의 라인을 먹어줍니다.
학살 중입니다.
라인을 안 보고 싸우기 때문에 보통 팀원들은 리신이 싸움에서 패배하고 졌을 경우 이쪽 top 캠프는 다 제가 카정해도 되는 캠프가 됩니다. 이러면 정글 레벨 차이는 계속 벌려질 수밖에 없고 최소 일 렙차, 최대 이 렙차, 삼 렙차까지는 벌려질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다이브를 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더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네, 와드가 이미 돼 있었네요. 이런 경우는 그냥 레드를 먹도록 합시다. 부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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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른다. 어. 저거 잡고 싶지만 챔피, 챔피언들이 씨씨기가 많죠? 앞쪽으로 가줍니다. 미니언들이 막고 있어서 안 되죠. 천천히 비벼준 후 빠져나갑니다. 다행히도 잘 살았네요. 징크스 저격궁 같은 거는 미리미리 보면 좋습니다. 제가 죽을 데미지가 안 나오죠? 이러면 어, 꿀열매를 먹으면서 다시 jungling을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템을 사기엔 돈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고 jungling을 충분히 해도 되죠.
망령의 <clears throat> 아니지, 망자의 갑옷이 나온 후로는 정당한 영광을 올려서 아예 이니시에이터 역할을 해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각오의 돌갑옷으로 아예 버티는, 한타에서 든든하게 버텨주는 역할을 하셔도 됩니다. 사실 어느 때에 어느 아이템을 가는 건 다 아이템을 가는 건 유동적이게 가야 되기 때문에 상황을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만 파란색 강타, 신속의 장화, 망자의 갑옷, 때에 따라 닌자의 신발까지는 거의 고정적으로 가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효율과 아이템, 아이템과 람머스에 크게 맞아요. 그리고 천천히 굴러서 가줍니다. 이렇게 구르면서 압박만 주셔도 돼요. 왜냐면 이런 친구들은 그냥 데려올 수 있으니까요.
전장의 지배자.
징크스 궁이 날라올 것 같으니 W에 손을 갖다 대고 있어줍니다. 안 날라올 것 같네요. 그러면 상대 블루가 젠 타이밍이니 먹으러 갑시다.
설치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을 이상하게 간 리신은 람머스한테도 질 수 있죠. 꼭 메타가 육십 메타라고 해서 무조건 손에 안 맞는 챔피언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마법 데미지가 없는 조합이기 때문에 어, 아, 되돌리기 버, 되돌리기가 아, 사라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강철의 영약도 람머스와는 맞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제압
크기가 커져서 Q 범위가 커진다는 장점도 있고, 오히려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게 미니언한테 어그로가 끌릴 수도 있긴, 있는 단점도 있긴 하지만 한타 때 스킬 데미지나 그런 걸 잘 맞아주기가 더 쉽죠. 퀸이 멜모셔스이기 때문에 일 대일은 질 것 같네요. 위협만 해주고 레드를 가져가러 갑시다. 리신은 지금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일 것 같아요. 람머스 같은 초식 정글에게 리신을, 리신을 가지고 버프 컨트롤을 다 당하면 삼 레벨 차가 나고 있다는 건 정글이 꽤나 심하게 차이가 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비벼줍니다. 싸움 시간이에요. 싸움 시간이에요. 비벼줍니다. 싸움 시간이에요. 우리 팀 딜러들이 상황이 별로 안 좋네요. 이렇게 상대방에게 위협적인, 위협적인 무빙만 취해주셔도 돼요. 그건 그것대로 상대는 무-, 무빙 압박이 제한되고 딜링을 잘 못하기 마련이죠. 이 경우엔 조금 위험하네요. 도망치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이즈리얼이 합류를 안 한 상태여서 싸움을 거는 건 맞지 않았지만 아이템 격차나 제 더블유 그리고 데미지, 레오나 에이치 원, 럼블의 이퀄라이저를 믿고 싸운 한타인데 길어지니까 징크스한테 다 싸먹힐 각이 나왔네요. Q가 마나 소모도 많이 너프되고 많이 버프되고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예전엔 막 백십, 백씩 들고 그랬는데 육십에 쿨 육 초, 육 초 지속 좀 좋은 것 같아요. 가시갑옷만 사면 이제 쟤네들은 무서울 게 없겠네요.
리신은 지금에서야 알피지를 해보려고 하지만 이미 타워는 다 밀렸고 우리 팀, 우리 팀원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적팀 캠프를 카정해야 되는 상황이 나온 거죠. 이제 라, 이제 리신은 제 레벨 격차를 절대 따, 따라오지 못해요. 시간이 지나면서 좁혀야지겠지만 따라오지는 못하는 상황이 나와요.
적을
징크스 지키기 조합이기 때문에 징크스가 잘렸으니 배후에서 등장하도록 합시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파괴됐습니다.
자, 루기를 한 뒤 징크스한테 점멸로 박읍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타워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그냥 죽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크리티컬 아이템을 많이 구비하는 야스오라든지 징크스가 있을 경우 란두인의, 란두인의 예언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ll 에이디인 경우 역시 신속의 장화보단 인자의 신발이 더 좋겠죠. 바론을 깔끔하게 먹고 넥서스 타워를 미도록 합시다. 이 인 바론도 충분히 가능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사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바론이 아무리 잘 때려도 저는 바론한테 데미지를 오히려 넣는 추세죠.
바론 섭취를 마쳤으니 영약이나 각종 아이템을 구비하고 이제 공성전에 들어가야죠. 근데 공성의 타워가 저 타워밖에 없으니 그냥 쭉 밀고 진격하면 될 것 같네요. 이럴 때 바론 버프를 먹었을 때 딴짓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혼자 용을 먹는다든지, 아, 저 버프 좀요 하면서 우리 집에 있는 이런 버프를 챙기러 간다든지 하는 한 팀원이 있으면 좀 안 좋겠죠. 계속 시간이 끌린다는 소리니까. 자, 때리는 게 기분이 나쁘지만 참아줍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탱커들은 기분이 나쁜 상황들을 맨날 참아야 되죠. 자, 앞은 퀸이 지키고, 퀸과 야스오가 지키고 있고, 뒤는 우리 미니언들이 있기 때문에 미니언을 강화시켜주면서, 원래 배후를 찔러야 맞지만 앞이 너무 허무하게 뚫혀버렸네요. 다이브를 해줍시다. 모두 마무리했고 게임은 끝나면 되는 거죠. 이상으로 람머스 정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에이피케이 정글러 Hoglet 김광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